형, 대학교 지원하는 거 도와줘.
귀찮게 하지 말고 그냥 성적 맞춰서 가.
제발 도와줘. 형은 대학생이잖아.
에휴, 그럼 형만 믿고 따라와. 강원대학교 삼척 캠퍼스야.
형, 우리 집 서울인데 너무 멀잖아. 학교는 어떻게 다니고 잠은 또 어디서 자? 학교 시설도 왠지 안 좋을 것 같단 말이야. 그리고 나도 이제 대학생이고 성인인데 놀고 싶단 말이야.
너가 이래서 형을 찾아왔구나. 지금부터 집중해. 삼척은 한국의 나폴리라고 불리는 아주 아름다운 곳이야. 어때? 형 사진 잘 나왔지? 그리고 KTX와 고속버스가 있는데 버스는 학교 후문 바로 앞에 세워주기도 해.
흐음, 그건 그렇고 잠은 어디서 자? 그리고 멀리 살면 돈이 많이 들잖아.
강원대학교는 국립대학교로 학비가 저렴해. 그리고 장학금 제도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 해술관이랑 두타관은 남녀 공용이야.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있고 냉난방시설도 잘 되고 운동시설이랑 편의점도 있어. 얼마나 편리한데. 원장관이라는 남자 전용 기숙사도 있으니 참고해. 무엇보다 학식으로 나오는 밥이 영양이며 맛이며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럼 나 학교 시설도 좀 더 구경시켜줘.
그래, 여기서 멈추면 내 동생이 아니지. 그래, 따라와.
형, 저건 뭐야?
학교 셔틀버스야. 학교 내부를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 그리고 학교 운동장도 넓고 체육시설도 잘 되어 있어. 각 공학관들은 교실은 물론 실험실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 이런 우수한 시설들을 다양한 학부에서 사용 중이니 자세한 건 강원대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봐.
알겠어. 학교 위치도 좋고 시설도 좋은 거 알겠어. 근데 취업 같은 미래도 중요하잖아.
형이 그것도 모르고 추천했겠니? 학교 취업률은 75% 이상이고 학교 내에서도 취업을 위한 활동이 얼마나 많은데. 형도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도 참여했고 IPP 사업단도 지원해서 미래를 위한 경력을 쌓을 예정이야.
그럼 나 형만 믿고 지원한다.
그래, 아주 좋은 선택이야. 발전하는 학교와 함께면 너도 발전하게 될 거야. 비록 아직은 앞이 잘 보이지 않고 어렵게 느껴질 테지만 강원대학교 삼척 캠퍼스와 함께라면 어두운 길도 학교가 환히 빛나게 해줄 거야. 그럼 나의 꿈이 현실이 되는 강원대학교에서 만나.